앞선 시간에서는 각각의 패션과 트렌드가 의미하는 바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거에 관한 예시들의 설명을 드렸으면 이번 시간은 이런 패션 트렌드 정보를 조사하는 방법과 그 조사하는 이유에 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패션 트렌드 정보 조사는 왜 해야 되는 건지에 관한 학습 목표에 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패션 디자인 기획에 필요한 패션 정보 제공을 위해서 트렌드 정보지, 온라인 정보 등 패션 정보 회사에서 제공하는 국내외 트렌드 정보를 수집하고 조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조사를 통해서 앞으로 내년에 유행을 할 수 있는 패션 트렌드에 관해서 우리가 기획을 해서 나갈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이런 부분을 조사를 할 때는 패션 인플루언서, 테마 등 패션 기획에, 디자인 기획을 위한 패션 정보를 선택하고 분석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우리는 왜 이런 패션 트렌드를 조사해야 되며 그 이유는 무엇인지를 알아볼 텐데요. 패션 트렌드 조사하는 방법은 패션쇼 및 전시회, 패션 기관, 트렌드 설명회 등을 통해서 최신의 국내외 패션 트렌드를 조사를 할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패션 정보지, 패션 잡지, 패션 전문 신문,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국내외 패션 트렌드 정보를 수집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방법에 관해서 설명하는 거죠. 그다음에 자사와 경쟁사의 패션 스타일 경향을 비교해서 색채, 소재, 패턴, 디테일의 차이를 분석할 수 있고요. 패션 트렌드 분석 자료를 활용해서 자사의 브랜드 비주얼 머천다이징 전략 수립을 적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앞서서 우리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패션 트렌드라는 부분인데요. 그럼 패션 트렌드의 정의는 무엇일까요? 패션 트렌드란 새로운 패션이 나아가는 방향, 아니면 새로운 실루엣이나 컬러, 소재, 패턴, 디자인, 디테일 등이 움직이는 방향으로 패션 트렌드 정보란 유행할 것으로 예측되는 패션 트렌드에 관한 정보를 의미한답니다. 이런 패션 트렌드 정보에는 컨셉, 칼라, 소재, 디테일, 스타일 등에 관한 정보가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이런 패션 트렌드 정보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패션 디자이너는 다가올 다음 시즌의 패션 디자인의 기획을 위해서 패션 트렌드에 맞는 디자인의 방향을 설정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다음 시즌 패션 트렌드에 관한 정보를 수집하는 것이 필요하며 이때 수집되는 패션 트렌드 정보를 바탕으로 설정된 방향은 시즌 디자인 컨셉으로부터 컬러, 소재, 스타일 등의 방향성을 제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네.
앞서서 말씀드린 패션 트렌드라는 부분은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패션 트렌드 정보의 주기에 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패션 디자인은 일 년에 두 번, 봄, 여름 시즌과 가을, 겨울 시즌으로 나누어 기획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흔히들 얘기하는 에스에스라든지 에프더블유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두 시즌으로 나뉘어진다라고 보면 되는데요. 따라서 패션 트렌드 정보는 육 개월을 주기로 만들어지고 있고요. 이런 패션 트렌드 정보의 흐름과 패션 산업에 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패션 트렌드 정보는 패션 산업의 upstream에 해당하는 섬유나 소재로부터 시작되어서 downstream에 해당하는 의류 산업이나 소매 산업의 순으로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은 하나의 패션 제품이 생산 판매되기까지의 원사로 소재로 만들고, 소재로 옷이 만들어지면 만들어진 옷이 소매업자를 통해 소비자에게 판매되는 전체적인 전반의 과정을 의미하는 부분을 패션 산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앞서서 말씀드리고 있는 패션 트렌드 정보원의 유형에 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패션 트렌드를 분석하기 위해서는 정보들을 수집하고 분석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럼 이런 패션 트렌드 정보사는 어떻게 기획이 되고 어떤 기관들이 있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패션 업체들은 대개 국내외 트렌드 정보사의 회원으로 가입이 되어져 있어서 기본적으로 일 년에 두 번 에스에스에프더블유의 트렌드 설명회와 트렌드 북을 통해서 시즌의 컨셉, 유행, 색채, 그 다음에 패턴, 소재, 디타, 디, 스타일, 디테일, 액세서리, 그리고 소비자 변화에 관한 정보를 제공을 받고 있는데요. 국내에서는 대표적으로 퍼스트뷰 코리아, 삼성 디자인넷, 한국 컬러 앤 패션 트렌드 센터가 있고요. 국외에서는 넬리 로디, 카린, 프로모스틸, 그 다음에 도네거 이렇게 해외 국외의 트렌드 정보사들은 나누어져 있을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패션 트렌드 정보를 얻기 위해서 정보사에 회원가입을 해서 주기적으로 일 년에 두 번씩 회원사들한테 나누어주는 정보를 분석하고 알아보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전시회가, 전시회나 박람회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원사 전시회, 소재, 그 다음에 컬렉션, 기성복 박람회나 전시회 등의 행사들이 열리게 되는데요. 대표적인 원사 전시회는 프랑스, 이탈리아, 중국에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소재 전시회는 패션의 고장인 이탈리아, 독일, 프랑스, 한국 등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들 알고 있는 디자인 패션쇼는 뉴욕, 파리, 밀라노, 런던, 도쿄, 서울 등에서 열리고 있고요. 기성복 박람회나 전시회는 미국, 프랑스가 대표적으로 열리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전 세계적으로 온라인 플랫폼이 다 연결이 되어져 있어서 패션 트렌드에 관한 정보들을 얻기가 굉장히 수월한데요. 이전 같은 경우들은 그거에 관련된 자료를 찾고 움직이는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패션 관련, 관련된 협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기관 및 패션 협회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면 한국섬유산업연합회, 패션협회, 패션소재협회, 그리고 의류산업회, 그 다음에 유행색협회, 동대문 패션 비즈센터 등 관련된 패션 트렌드 정보를 나누어 줄 수 있는, 그 다음에 기획해서 정보들을 공유할 수 있는 패션 관련 협회에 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뭐 요즘에도 많이 나오겠지만 패션 관련 잡지와 정기 간행물, 그래서 국내외 관한 패션 잡지들이 있고요. 패션 신문, 그 다음에 패션 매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이트들이나 매체들을 통해서 앞으로 우리의 트렌드를 이끌어 나갈 패션 트렌드에 관해서 정보들을 수집하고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서 설명드렸던 패션 트렌드를 분석하기 위해서 우선 회원사로 등록을 하고 각 세계에서 열리는 정보사들에 관한 패션쇼 박람회 전시회를 통해서 자료를 얻어볼 수가 있고, 잡지나 홍보지, 그 다음에 협회들을 통해서 정보를 수집할 수 있다고 그랬고요. 맨 마지막으로는 파워블로거예요. 그래서 국내외 파워블로거들이나 뭐 인스타그램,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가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제가 알고 있는 부분의 파워블로거들을 명기해서 알려드립니다. 앞에서도 계속 패션 트렌드 정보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가 가장 흔하게들 많이 생각하는 패션 트렌드 정보는 컬렉션이라고 볼 수가 있죠. 패션쇼, 전시회 박람회를 통한 정보 수집을 할 수 있다는 건데요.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패션쇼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션위크, 먼저 패션쇼를 이야기할 때는 패션위크를 이야기하는데요. 패션위크란 디자이너들이 작품을 발표하고 패션쇼가 집중적으로 열리는 주간을 뜻합니다. 크게 사 대 패션위크로는 뉴욕, 밀라노, 파리, 런던이 있고 그 외에도 도쿄, 베를린, 서울, 미국, 뉴욕을 들 수 있는 다양한 지역에서 열리기도 합니다. 이런 패션위크는 각 지역에서 프레타포르테가 열리고 파리 패션위크는 오뚜꾸뚜르가 함께 열리게 되는데요. 그럼 여기서 얘기하는 프레타포르테란 불어로 기성복이라는 뜻으로 고급 기성복 발표회를 뜻합니다. 그래서 세계 패션을 선도하는 보여주기식 전시회이기도 하지만 비즈니스 성격이 강한 컬렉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마음에 드는 옷을 미리 주문할 수 있는 과정에 들어간다는 것이죠. 그럼 오트쿠뚜르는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직접적인 의상 판매보다는 트렌드를 결정지을 만한 디자인의 디테일, 소재의 활용, 그리고 패션이 예술로 계승되는 정신을 선보여주는 무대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만큼 아무나 참가할 수가 없고 파리의 고급 의상 조합 사무국에서 인정한 까다로운 조건을 갖춘 디자이너와 브랜드만 참여가 가능합니다. 이렇듯 패션에 관한 프레타포르테와 오트쿠뚜르에 관한 정의에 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사 대 패션위크는 대체적으로 에프더블유, 에스에스 일 년에 두 번 열리게 되는데요. 에프더블유 컬렉션은 십이월부터 삼월, 에스에스 컬렉션은 칠월부터 시월에 열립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이천이십이 년 시월이니까요. 이때쯤 되게 되면 이천이십이 년에 관한 에스에스 컬렉션이 열리고 있다는 뜻이죠. 그럼 우리가 대표적으로 얘기하는 파리 패션 위크에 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파리 패션 위크는 사 대 패션 위크 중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전통을 자랑하고 또한 영향력 또한 어마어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일하게 오뚜꾸띠르와 프레타포르테가 함께 열리는 기간이기도 하는데요. 그만큼 다른 패션 위크보다 세계의 패션 방향을 결정하고 우아함, 예술적, 화려한 풍부한 감성, 전통적인 정신, 장인 정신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열리는 주요 브랜드로는 샤넬, 루이비통, 에르메스, 크리스찬 디올 등의 핵심적인 브랜드를 볼 수 있고요. 뭐 관련된 내용들은 이제 앞에서 조금 이따가 더 설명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뉴욕 패션위크는 도시적이면서 현대적인 패션을 추구하고요. 예술성과 편의성이 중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트렌드에 그만큼 민감합니다. 웨어러블한 옷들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파리 패션위크가 부담스럽다면 참고하기 좋습니다. 주요 브랜드로는 캘빈 클라인, 알렉산더 왕, 랄프로렌, 톰포드 등이 있고요.
밀라노 패션위크는 장인 정신이 깃든 명품의 고장인 이탈리아에서 열리는 패션위크입니다. 이탈리아의 역사 기록이 스며들어 있는 여러 장소에서 패션쇼가 진행되어서 볼거리가 엄청 많은데요. 그렇기에 몹시 화려하고 멋진 모델들과 의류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요 브랜드로는 프라다, 펜디, 구찌, 돌체앤가바나 등이 있고요. 런던 패션위크. 런던 패션위크는 자유롭고 재미있는 디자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계 삼 대 패션 스쿨 중 하나인 씨에스엠이 있는 지역이기도 하면서 신선하고 파격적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전통적인 영국 브랜드들의 컬렉션을 볼 수 있는데요. 주요 브랜드들은, 브랜드로는 버버리, 폴 스미스, 비비안 웨스트우드, 빅토리아 베컴 등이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던 사 대 패션쇼, 패션위크에 관해서 설명을 드렸죠. 그럼 이런 패션위크는 꼭 그곳에 가서만 볼 수 있나요? 아니죠. 요즘엔 모든 게 다 온라인, 전 세계 모든 부분들이 온라인으로 접속이 되어져 있어서 어떤 곳에 가든 정보들을 수집을 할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패션위크를 어디서 볼 수 있는지 제가 참고하는 사이트 몇 가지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보그 런웨이인데요. 어, 보그 런웨이에 들어가서 보시면 Seasons라는 곳에 가서 보면 시즌별로 볼 수가 있고, Designers라고 나와져 있는 곳에 가면 디자이너별로 섹션을 나누어서 볼 수 있도록 편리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Latest Show에 들어가면 최근에 진행된 패션쇼를 볼 수도 있고요. 이렇게 브랜드별로 콜렉션을 클릭해서 영상과 쇼에 관한 인터뷰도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사진들에 관한 데이터들도 굉장히 많이 이루어져 있는데, 사진뿐만 아니라 그 쇼를 했던 인터뷰나 영상들을 보게 되면 굉장히 많은 도움을 얻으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더블유더블유디 런웨이라는 곳인데요. 이거는 뭐 일반적으로 앞에 나와져 있는 보그보다 조금 더 많은 브랜드들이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많이 검색들을 해서 활용하시게 되는데, 뭐 보그보다 비슷하긴 하지만 좀 더 불편하게 시스템이 되어져 있으나 구성이나 브랜드는 훨씬 더 많다라는 부분의 장점이 있고요. 여기서 좋은 점은 확대해서 이렇게 볼 수가 있게끔 시스템이 되어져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나우 패션인데요. 다른 사이트에 비해서 가장 조금 적고 업데이트도 조금 느린 편입니다. 그렇지만 뭐 여기서도 여러 가지에 관한 영상이나 데이터들을 수집을 할 수가 있고요. 네 번째로는 퍼킹 영이라고 해서 글이 굉장히 런웨이만 보기보다는 다양한 글 덕분에 매거진으로 즐길 수 있는 이렇게 네 가지 사이트들에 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앞에서는 패션 트렌드에 관한 패션쇼를 알 수 있는 온라인 사이트들 몇 가지들에 관한 소개를 해드렸죠. 이번에는 지금 에프더블유 시즌에 나왔던 대표적으로 조금 제가 봤을 때 주의 깊게 봤으면 하는 부분을 선정해가지고 정리한 부분인데요. 본 자료는 마리클레르 코리아를 통해서 발췌한 내용임을 먼저 알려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봄에 열렸던 에프더블유 시즌에 관한 자인 바티스타 발리에 관한 패션쇼였는데요. 로맨티시즘의 대명사인 자인 바티스타 발리는 기존과 조금 다른 무드를 선보이는 쪽으로 방향을 전환시켰습니다. 그래서 가벼운 털 소재에 시폰을 겹쳐서 만든 거대한 드레스, 깃털 장식, 이런 부분들은 디자이너의 주특기를 유감없이 발휘했다는 점에서는 기존과 동일하지만 분위기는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사회 봉쇄가 풀려가면서 한편으로는 기쁘지만 안전하다고 느끼지 못하는 현재의 상황을 위험에 대한 취향이라고 지칭을 하고 이를 컬렉션의 주제로 삼아서 장엄한 분위기로 완성한 패션쇼였다는 건데요. 컬렉션의 주제를 자연스럽게 이어가기 위해서 등장한 망토 달린 테일러 수트 등은 주요 룩으로 비치했다는 점에서 조금 인상 깊게 보시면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모차르트의 죽은 이를 위한 미사라고 불리는 장엄한 음악인 라크리모사를 배경음악으로 사용해서 그 분위기를 고조시킨 것은 쇼의 완성도를 높이는 신의 한 수로 작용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파이어모스인데요. 도발적인 창의성과 혁신적인 아이디어로 세상에 놀라게 한 쇼입니다. 이번 파이어모스의 오뚜, 오뚜 꾸뚜루 패션쇼 컬렉션 중에 하나인데요. 디자이너 커버진 레이어드의 오뚜 꾸뚜리 패션쇼 데뷔쇼는 그야말로 파격 그 자체였습니다. 땅콩버터, 신호등, 병뚜껑 등 흑인 문화와 본인의 어린 시절의 추억을 영감받은 룩으로 선보였다고 하는데요. 기발하고 위트 넘치는 쇼는 공개되자마자 큰 화제를 모았지만 오뚜 꾸띠로로 불릴 만큼의 가치가 있는지에 관한 회의적인 반응을 낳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두가 입을 모아 칭찬한 이유는 실험 정신이 굉장히 가득한 시도였기 때문에 굉장히 혁신적인 네, 패션쇼로 이번에서는 주목을 받을 만했습니다. 네, 이번에는 꾸뚜루 컬렉션을 한마디로 정의해주는 펜디를 볼 수가 있는데요. 로마의 과거와 미래를 관통하는 펜디의 정신이 생생하게 구현되었던 쇼입니다. 킴 존스는 펜디의 근본인 로마를 집중적으로 탐구하는 것으로 쇼를 준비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 결과 이탈리아의 건축물과 조각상에서 영감을 받은 듯한 룩이 눈에 굉장히 많이 띄었습니다. 아무리 봐도 대리석처럼 보이는 크롱프레유 실크로 만들어진 룩이 대표적인 작품이었고요. 이 밖에 슈즈의 힐 부분은 펜디 사옥의 아치 부분을 연상시키는 모양으로 디자인을 했다고 하고요. 이탈리아 대리석으로 제작한 주얼리는 마치 과거로 돌아간 듯한 광경을 연출해 주었습니다. 크로넬리 자수와 크리스털 비즈 장식은 과거가 현재 속에서 서정적으로 변해가는 의미를 담았는데 역시 펜디의 꾸뚜르답다는 감탄이 절로 나올 정도의 오트의 경지에 이르는 기술력이 느껴졌던 쇼입니다. 유서 깊은 역사를 간직한 로마가 팀 존스의 손길을 거쳐 강인하고도 섬세한 작품을 재탄생했다는 장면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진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에프더블유 시즌에 획기적으로 그다음에 뭐 조금 실험 정신이 강했던 패션쇼에 관해서 앞서 설명드렸으면 이번에는 예술의 만남으로 완성된 꾸뚜르 쇼라고 하는데요. 크리스찬 디올과 그 다음에 발렌티노의 쇼에 관한 부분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서서 보여드린 사진들은 디올의 오뜨꾸띠르 쇼의 작품 중에 하나인데요. 쌍프레드수아로 뒤덮인 것만 보아도 이번 컬렉션에선 자수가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어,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의 말에 따르면 가상세계에 집중하는 이천이십일 년에 다시금 현실의 존재를 강조하고 싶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방법으로는 촉감을 통해서 직접 느낄 수 있는 구체적인 물질, 즉 자수를 많이 사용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것 때문이었는지 이번 컬렉션에서는 눈으로 보기에도 다양한 질감이 느껴지는 자수와 깃털 장식, 플리츠 등이 돋보이는 룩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쇼의 주제와 일맥상통하는 자수의 장식이 매혹적인 룩을 필두로 섬세한 장식과 우아한 플리츠, 수작업으로 엮는 제작 방식이 독특한 드레스 등이 등장을 했고요. 오뜨꾸띠르의 진면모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특히 물 흐르는 듯 유려하게 몸의 곡선을 드러내는 드레스들과 아스라이 비치는 얇은 패브릭 위에 깃털을 입체적으로 수놓은 피날레 룩은 오뜨꾸띠르의 정수를 보여주었다고 극찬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차트는 발렌티노에 관한 쇼에 관한 자료 사진들을 제가 몇 가지를 올려드렸는데요. 오뜨꾸뚜르와 회화의 만남이라는 제 주제로 발렌티노 대 아틀리에라는 제목으로 올려진 쇼입니다. 발렌티노의 오뜨꾸뚜르 컬렉션은 영원하면서도 물리적이고 전통적이면서 독창성을 지닌 아름다움의 근원이라 할 수 있는 이 두 분야의 공통점과 차이점, 그리고 근본적인 가치를 깊이 있게 탐구한 결과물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요.
발렌티노 대 아틀리에의 쇼는 현대미술 분야의 예술가 열일곱 명과 협업하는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예술가들과 영감을 주고받기 위해서 수많은 원격 미팅을 통해서 오테꾸뚜르의 제작 기법, 디테일링, 그 다음에 컬러 등에 관한 지식을 나누었고 그 결과 화가들의 작품을 꼭 닮은 오트쿠뚜르 드레스를 선보였습니다. 풍성하고 과장된 실루엣과 플라멩고 핑크, 샤르트레르, 올립, 바, 바이올렛 등 다야로, 다채로운 칼라의 봄 기운을 볼 수 있는 가운들을 입은 모델들이 걸어 나오는 장면은 관객을 압도하기에 충분했다고들 합니다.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영감의 원천이 된 회화 작품과 드레스가 한자리에 놓여있는 아틀리에의 전경은 진정 오뚜르꾸뚜르가 예술 작품의 일부가 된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발렌티노가 예술가들과 영감을 공유하면서 대화를 통해서 준비한 컬렉션이기 때문에 예술적인 미가 굉장히 돋보였던 쇼입니다. 네, 이번 사진은 스키아파렐리의 오트쿠뚜르에서 대표적으로 조금 보여지는 사진들인데요. 맨 왼쪽에 보시면 최근 벨라 하디드가 칸 국제영화제 레드카펫에서 가슴 부분에 폐를 연상시키는 금속 장식을 한 스키아파렐리 드레스를 입고 등장했던 모습을 보여주는 거고요. 그 옆쪽에서 보시게 되면 곡선 형태, 콤브라, 조형적인 모티브까지 창조적인 디자인을 탄생시킨 스키아파렐리의 패션쇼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진입니다. 옷이라기보다는 특별한 형태의 아트 피스 같이 보여지기도 하는데요. 이 모든 룩에 방점을 찍은 독특한 액세서리와 주얼리 역시 꾸뚜르 컬렉션의 중요한 요소를 이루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여기서 보여주는 사진은 발렌시아가 꾸뚜르 쇼에 관한 사진인데요. 발렌시아가는 지금 오십삼 년 만에 또 처음으로 열렸던 쇼라 그래서 주목을 받기도 했는데 뎀나 바잘리아의 첫 꾸뚜르 쇼이면서 발렌시아가의 공식적인 오십 번째 쇼였다고 합니다. 컬렉션은 과거 크리스토발 발렌시아가 시절에 살롱을 그대로 복원한 공간에서 소리 없이 적막감이 감도는 분위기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요란한 음악 대신 카메라 셔터 소리, 모델들의 발걸음 소리만이 울리는 쇼장의 분위기는 컬렉션을 처음부터 끝까지 숨죽이며 지켜보게 만드는 효과적인 장치로 작용을 하기도 했답니다.
이번 쇼에서는 남성과 여성 콜렉션을 함께 공개했는데요. 저명한 꾸뚜르 아틀리에의 여러 공방에서 장인들의 손길로 만든, 그 다음에 과거의 스타일을 재현하고 우아하고 건축적인 실루엣이 주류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여기에 실크 넥타이와 가죽 장갑, 포플린 셔츠 등 창립자 크리스토발 발렌시아가의 상징적인 아이템이 줄지어 등장하면서 이니셜 씨비, 자수 디테일을 더해서 그에게 경의를 표했습니다. 이 밖에도 재클린 케네디를 위해 디자인한 옷을 레이디스 드레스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졌고요. 특히 피날레를 장식한 베일 드레스는 크리스토발 발렌시아가의 마지막 디자인 중 하나로 오십삼 년 만에 선보였음에도 시간을 초월하는 아름다움을 보-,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뎀나는 바젤리아가 발렌시아가의 아카이브에 집중하는 동시에 자신을 드러내는 것 또한 잊지 않았는데요. 특유의 과장된 디테일과 혁신적인 테크니컬 원단에서 그의 확고한 아이덴티티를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메탈릭 원사, 실크와 알루미늄 체인 등을 사용한 케이블 니트 스웨터 등은 참신한 시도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촘촘하게 수놓은 원사와 표면을 특수화 처리한 컷아웃 기법을 통해서 실제 퍼와 깃털 같은 질감을 표현했으며 악어가, 악어 가죽 대신에 컴퓨터 프로그래밍으로 설계해서 원단을 수천 시간에 이르는 수작업을 거쳐서 구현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듯 디자이너는 과거와 현재의 균형을 잘 맞춘 쇼로 자신의 첫 꾸뚜르 쇼를 완성하면서 보는 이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발렌시아가 하우스의 전통성을 유지하되 동시대적인 터치를 가미해서 뎀나 바잘리아식의 꾸뚜르를 찬, 완성했다라고 찬사가 이루어졌던 쇼입니다. 네, 이번에 앞, 다음으로 설명드릴 부분은 샤넬 꾸뚜르 쇼인데요. 프랑스 인상주의 화가의 작품들로 시작되어 보는 이들에게 황홀한 황홀경을 선사했던 샤넬 쇼에 관한 부분입니다. 네, 이번 사진은 프랑스 인상주의 화가들의 작품에서 시작되었던 샤넬의 이천이십일 년 에프더블유 오투 꾸뚜르 쇼에 관한 사진인데요. 천구백팔십 년대에 유명한 모노톤 드레스를 입은 가브리엘 샤넬의 자회상을 처음 본 순간 인상파 화가들의 그림이 떠올랐다고들 합니다. 이번 컬렉션에서는 베르트 모리조, 마리 로랑생, 마네 등의 프랑스 인상주의 화가들의 작품을 모티브로 했다라고 하는데요. 컬렉션이 공개된 장소는 가브리엘 샤넬의 전시회가 열리고 있는 패션 박물관 까, 팔레 깔라에라. 이 무채색 공간에 모델들이 등장할 때마다 마치 새하얀 도화지에 물감을 채색한 듯한 착시 현상을 보였다고 하는데요. 여러 빛깔의 원사를 사용한 트위드 코트는 인상주의 화가의 그림처럼 수백 번의 붓칠로 만들어진 것 같았고, 자그마한 데이지꽃이 수놓은 블라우스와 튈 품품은 마치 물감을 뿌린 듯한 착시 효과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여기서의 컬렉션의 장점의 후반부에 등장한 검정 리본으로 장식한 화이트 새틴 드레스로 인상파 화가인 모리조의 그림 속의 여인과 닮아 있다라고 하는데요. 장인 정신이 깃들어진 섬세한 디테일과 그림 속의 소녀들을 보는 듯한 색채들이 환상적인 쇼를 보여주고 있었다고 합니다.